안녕하세요. 수능 일일구입니다. 공부계획 짜는 법, 즉 플래너 작성법만 제대로 알아도 나태함, 무기력함에서 벗어나서 확 부지런해질 수 있습니다. 오 년간 멘토링에 적용해서 많은 학생들을 열심히 체계적으로 공부하게 만든 방법이니 길더라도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매번 속으로만 열공해야지라고 다짐하는 것만으론 변하기 어렵습니다. 해야 할 걸 씁시다. 계획을 쓰는 것만으로도 실행률이 다섯 배 이상 올라가니까요. 쓰지 않은 계획은 스쳐가는 잡념일 뿐이에요. 플래너를 써야 머릿속 잡념이 계획이 되고 계획이 있어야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공부 습관이 잡혀갑니다. 사람은 써야 움직여요. 플래너 작성 대원칙은 수치화해서 평가하기예요. 하루 공부 내용을 구체적인 숫자로 표현해야 공부가 잘 된 날엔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공부가 안 된 날엔 반성을 하며 자기 합리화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성취감이라는 보상과 결과에 대한 성찰이 있어야 내 공부를 꾸준히 발전시켜 나갈 수 있어요. 오 년간 멘토링을 하면서 느낀 게 플래너를 아예 안 쓰거나 잘못 쓰는 학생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였어요. 무리한 목표량에 스스로 짓눌리거나 생활습관 관리를 소홀히 하거나 주기적인 점검을 하지 않아 발전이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악습관을 고치기 위해 꼭 들어가야 할 것들이 시중 플래너엔 한두 개씩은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플래너를 만들었었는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다운받아 주셔서 몇 가지 보완해서 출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 플래너에 기반해 공부계획 짜는 법, 플래너 작성법 열 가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플래너에 들어가면 좋은 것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플래너 작성법 전체 내용을 간단히 요약해드리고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모두 수치화해서 평가하기와 관련이 있어요. 우선 내가 실제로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시간별 기록을 하는 게 좋아요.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요. 삼십 분이나 십 분 단위로 작성이 가능하고요. 옆에 시간별로 점수를 매기며 집중도 있게 공부하게끔 했습니다. 시간 낭비 주범, 전자기기 통제 여부 셀프 체크리스트도 만들었어요. 또 중요도 순으로 하루 목표를 쓰게 해서 중요한 공부를 미루지 않게 했습니다. 취약 과목 미루다 안 해버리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으로 공부 체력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해서 기상 취침 시간 기록란도 만들었습니다. 총 공부 시간이 아닌 순 공부 시간과 강의 수강 시간을 나누어 기록하게끔 해서 강의에 매몰되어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이 적지 않게끔 했고요. 그리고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복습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새로 공부한 것들을 배운 직후에 복습했는지 체크리스트도 만들었습니다. 또 주간 피드백 페이지를 만들어서 공부 습관에 관해 중요한 것들은 주기적으로 점검하게끔 했고요. 시험은 장기 레이스입니다. 긴 슬럼프와 번아웃 방지를 위해 하루에 적어도 삼십 분 정도는 나에게 활력을 주는 긍정적인 활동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오 분 명상, 십 분 친구와 전화통화, 십오 분 햇빛 쐬며 산책 같은 거요. 목표 의식을 불태울 상단위 목표런과 디데이.
하루의 공부를 스스로 되돌아보며 더 나은 내일을 보낼 수 있게 하는 셀프 피드백 칸 또한 만들었습니다. 설명드린 것들 다 쓰기가 좀 버겁다면 목표 달성 여부, 달성률, 기상 취침 패턴, 셀프 피드백만큼은 꼭 씁시다. 가장 중요한 것들이니까요. 플래너 출시 기념 이백사십만 원 상당 이벤트는 영상 뒷부분에 설명드릴게요. 제 공부법 영상들의 핵심을 플래너 앞뒤에 요약해 놓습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도 보고 잊어버리면 소용없어요. 공부하면서 참고하면 확실히 도움될 거예요. 두 번째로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공부량이 칠십 퍼센트에서 시작합시다. 마음먹고 공부 시작하는 시기엔 목표량을 많이 잡지 말아주세요. 과도한 목표량에 스스로 짓눌려버리면 낮은 달성률에 우울해하다 공부 자체를 놓아버리기 쉬우니까요. 하루 공부 마치고 자기 전에 다음날 공부 목표를 미리 짜는 것도 좋습니다. 막 공부 끝냈을 때라 하루에 소화 가능한 공부량에 대한 감이 다음날 아침보다 더 정확한 시점이니까요. 달성률 칠십 퍼센트 아래인 날이 삼 일 이상 지속된다면 다음날 목표량을 줄여주세요. 달성률이 높아지면 그때 다시 목표량을 늘리면 되니 양 줄인다고 불안해하지 맙시다. 과도한 계획이 주는 슬럼프에 빠져서 오랫동안 헤매는 게 훨씬 더 손해니까요. 공부량 조금씩 늘려가면서 성취감을 느낍시다. 작은 성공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작은 성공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목표로 한 공부를 마치고 플래너에 동그라미를 치는 것, 집중한 시간에 A를 쓰는 것, 달성률이 조금씩 높아지는 것 모두가 작은 성공이에요. 작은 성공들이 주는 뿌듯함을 동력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감도 붙으면서 더 큰 성공도 이뤄내는 겁니다. 그러니 처음엔 작은 성공에 집중합시다. 목표를 잘게 쪼개면 덜 부담스러워 보이고 실행하기 한결 편해집니다. 비문학 한 지문 풀기란 목표조차 거부감이 든다면 문제집 펼쳐서 첫 문단만 읽기에서 시작합시다. 이후 전체 지문 읽기, 문제 풀고 채점하기 라는 루틴을 만들어서 실행해주세요. 루틴 공부법은 곧 업로드할 공부시간 확 늘리는 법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세 번째로 목표량은 수치화해주세요. 목표로 몇 시간 공부해야지 보단 얼마나 공부해야지가 좋습니다. 시간 단위 플랜보단 양 단위 플랜을 짭시다. 단, 수치화된 양으로 짜주세요. 목표로 영 단어 암기, 국어 비문학보단 영 단어 한 개 데이 암기, 국어 비문학 두 지문이 좋습니다. 목표량을 수치화해야 달성 여부 오엑스 체크, 달성률 체크하며 공부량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수학 문제집 반쪽만 풀어쓰면서 수학 문제집 풀기에 동그라미 표시하는 자기 합리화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요. 목표량이 너무 많아서 달성률 칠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는 날이 대부분이었다면 목표량을 줄여야겠죠. 그리고 달성률 백 퍼센트에 집착하지 맙시다. 달성률 높이기 위해 집중해서 공부했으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리고 플래너대로 중요한 공부일수록 위에 써놓아서 취약 파트 공부 피하지 맙시다.
전날에 완료 못한 공부를 다음날 목표 맨 위에 올려놓아서 그것부터 하는 것도 좋겠죠. 네 번째로 two track plan으로 하루는 유동적으로, 한 주는 체계적으로 공부합시다. 계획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건 의외로 융통성입니다. 특별한 일 때문에 공부 제대로 못하는 날도 많이 생기니까요. 가족 외식이 생길 수도, 몸이 좀 아플 수도 있죠. 여러 가지 이유로 하루의 일정은 유동적입니다. 그래서 하루보다 덩어리가 큰 일주일 단위로도 플랜을 짜는 걸 추천드려요. 한 달, 일 년보다 일주일이 짜기도 쉽고 일주일마다 공부 상황 점검하기에도 딱 좋으니까요. 영상처럼 주간 비율표를 활용해서 한 주간 공부할 걸 융통성 있게 짭시다. 주간 비율표는 한 주 공부의 기준입니다. 한 주 동안 공부 시간을 국어의 삼십 퍼센트, 수학의 오십 퍼센트, 영어의 이십 퍼센트 투자한다 생각하고 주간 비율표를 짠 거예요. 주간 비율표를 나침반 삼아 하루 공부 계획을 짭시다. 과목별 공부 시간 비율 고려해서요. 어제 수학을 못했으면 오늘 공부 계획 짤 때 수학의 비중을 좀 더 두면 됩니다. 일주일 공부 시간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수학에 투자하기로 했으니까요. 주간 비율표를 활용해서 하루는 유동적으로, 한 주는 체계적으로 보냅시다. 이렇게 two track plan을 짜면 한 주 동안 공부한 거 피드백하기도 편해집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주간 피드백은 이 방식대로 진행합시다. 양식대로 일일 플래너 작성했으면 이 질문들에도 답 잘할 수 있어요. 주간 피드백 질문들이 모두 일일 플래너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달성률, 직후 복습 전자기기 체크리스트, 기상 취침 패턴, 집중도, 셀프 피드백 모두 플래너 양식에 있습니다. 계획과 평가는 한 세트여야 합니다. 평가가 있어야 계획을 잘 실행했을 땐 뿌듯함을 느끼고 계획에 부족한 점은 개선해 나갈 수 있겠죠. 수치화해서 평가하기 대원칙 기억나죠? 일일 플래너만 제대로 쓰면 한 주 공부도 깔끔하게 수치화시켜서 관리할 수 있어요. 한 주 평균 달성률이 너무 낮으면 주간 비율표상의 공부량을 조금 줄이는 식으로요. 첫 주간 비율표는 임시 비율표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러니 처음부터 완벽하게 짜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어차피 삼 일 정도 직접 공부하다 보면 수정할 것들이 보일 거예요. 막 시작했을 땐 생각도 못한 문제점들이 나오니까요. 계획은 고민할 때가 아니라 실천 과정에서 수정하면서 정교해지는 겁니다. 주간 비율표는 매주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시간별 플래너로 낭비하는 시간 줄여나갑시다. 시간별 플래너는 실제로 무엇을 했는지를 삼십 분 혹은 십 분 단위로 기록한 거예요. 십 분 단위가 너무 촘촘한 것 같으면 삼십 분 단위로 써주세요. 시간별 플래너는 내가 공부를 안 했을 때 어떤 걸 쓰는지가 중요해요. 이걸 쓰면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루 공부 마치고 나서 여기에 폰, 멍 같은 걸로 도배되어 있으면 스스로 엄청 찔리니까요.
옆엔 공부 집중도를 A에서 F로 기록하는 칸을 만들었어요. 공부 시간 확 늘리는 법 영상에서 보상이 있어야 열공 모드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했죠. 집중 잘했을 땐 A를 쓰며 뿌듯함이란 보상을 줄 수 있고, 집중 못했을 땐 D, F를 쓰며 각성할 수 있습니다. 공부 마치고 나서 하루 집중도를 한눈에 평가할 수도 있고요. 시간별 플래너 쪽은 세네 시간 분량 한 번에 써도 됩니다. 귀찮으면 패스해도 돼요. 시간 낭비 주범, 전자기기도 제대로 통제합시다. 하루에 한 시간 안쪽으로 사용했다면 yes에 체크해주세요. 본인만이 다른 기준을 세워도 됩니다. 전자기기는 참기보다 못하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 전자기기를 참는 것 자체가 공부에 쓰여야 할 의지력을 갉아먹으니까요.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두거나 통제 어플을 사용해주세요. 여섯 번째로 직후 복습 여부 매일 체크합시다. 강의 들은 거 복습 마치기 전엔 다음 공부로 넘어가지 말아주세요. 복습이 성적 향상의 지름길입니다. 진도 나가는 거에 급급해서 복습 소홀히 하면 성적 절대 안 오릅니다. 새로 공부한 건 한 시간만 지나도 절반이나 날아가요. 강의 듣는 건 공부가 아닙니다. 공부하는 법을 배우는 거죠. 복습이 공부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전날 취침 시간, 당일 기상 시간도 매일 작성해주세요. 잠은 꼭 푹 자세요. 여섯 시간 반에서 여덟 시간은 자는 게 좋습니다. 남들 몇 시간 잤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신에게 맞는 수면 시간 찾읍시다. 잠 한두 시간 억지로 줄여서 열몇 시간을 해롱해롱 상태로 공부하는 것보다 한두 시간 더 자고 열몇 시간 쌩쌩하게 공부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잘 자야 의지력이라는 배터리도 풀 충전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은 장기 레이스입니다. 내신 같은 게 아니면요. 그래서 잠 안 자고 악바리 근성으로 버티는 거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시험은 보통 아침에 시작해요. 그래서 평소부터 시험 시간에 맞춰 자고 일어나는 게 좋습니다. 시험 앞두고 급하게 패턴 바꾸다 실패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또 수면은 새로 배운 걸 장기 기억화시키는 역할도 해요. 힘들게 공부한 거 까먹고 싶지 않으면 충분히 잡시다. 플래너에 기상시간, 전날 취침시간 매일 기록해가면 수면 습관도 잘 잡아갈 수 있을 거예요. 여덟 번째로 매일 긍정적인 활동 삼십 분은 합시다. 수험생이라고 해서 눈 떠있는 모든 시간에 공부를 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생각 갖고 있으면 번아웃 슬럼프 엄청 자주 옵니다. 우울감, 무기력함에 지배된 상태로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 긍정적인 활동을 하루에 적어도 삼십 분 정도는 해주세요. 공부하면서 지칠 때마다 조금씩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활동이면 됩니다. 햇빛 쬐면서 산책하기, 친구와 웃으며 식사하거나 전화하기, 가벼운 운동하기, 심호흡하면서 명상하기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전자기기 오래 쓰기 같이 중독성이 강한 건 별로고요. 세로토닌은 마음을 안정시켜서 무엇인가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의지력 호르몬이라고도 불립니다. 잘 쉬어야 집중도 잘할 수 있어요. 공부하다 지칠 때마다 나에게 행복과 안정감을 주는 활동으로 세로토닌을 분비시켜 의지력을 충전시킵시다. 수험생활도 평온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시험이라는 장기 레이스를 버틸 수 있으니까요. 수험생이라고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만 말고 내 감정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아홉 번째입니다. 하루 공부에 대한 피드백 매일 써주세요. 핵심은 긍정적으로 구체적으로 써야 한다는 겁니다. 잘한 건 칭찬해주세요. 아쉬웠던 점은 아쉽다 해서 그치지 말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개선할 것이다 까지 씁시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전날에 폰 오래 하다 늦잠 자버린 상황? 하지만 정반대 피드백입니다. 자기 전에 폰을 오래 해서 늦게 일어나 버렸다. 그래도 오후에 집중해서 공부한 덕에 하루 전체를 날리지 않을 수 있었다. 앞으론 자기 전에 폰을 다른 방에 둬야겠다. 늦게 일어나서 목표의 절반밖에 못했다. 시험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내가 한심해 보인다. 걱정이 된다. 피드백은 전자처럼 해야 합니다. 후자처럼 부정적인 피드백하는 습관 들이면 빨리 지치기 딱 좋아요. 잘한 점을 칭찬하는 건 자신에 대한 보상입니다. 보상이 있어야 힘겨운 열공 모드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개선할 점 매일 구체적으로 쓰다 보면 공부 습관도 더 빨리 잡혀요. 피드백엔 긍정적인 칭찬과 구체적인 개선점을 담읍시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입니다. 플래너 상단에 목표와 디데이도 매일 씁시다. 시험은 장기 레이스라 공부를 하다 보면 무조건 슬럼프가 옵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목표가 확고하면 가끔 슬럼프가 와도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는 목표를 할 수 없습니다. 적당히 현실에 안주하게 하거든요. 마음 깊숙한 곳에서 간절함과 설렘이란 감정이 들게 하는 목표를 정해주세요. 그런 감정이 생기는 목표여야 실제로 열심히 공부하게 됩니다. 사람은 감정을 느낄 때 움직이니까요. 여기까지 플래너 작성법, 공부계획 짜는 법이었습니다. 이 영상의 핵심 내용을 플래너 앞에 요약해 두었어요. 공부할 때 참고하면 도움될 거예요. 플래너 쓰는 법뿐만이 아니라 제 다른 영상들도 플래너 앞뒤에 요약해 두었습니다. 공부시간 확 늘리는 법, 수능 전과목 공부법, 내신 공부법 영상의 핵심 내용도 담았습니다. 영상을 쉽게 다시 볼 수 있도록 큐알코드도 삽입해뒀어요. 내 영상들 모두 한 번 보고 잊어버리기엔 아까운 내용들입니다. 그러니 공부하다 헤맬 때마다 이 핵심 요약본들을 참고해주세요. 효율적으로 열심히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거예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공부계획 짜는 법, 플래너 작성법 모두 대원칙 수치화해서 평가하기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양이 칠십 퍼센트에서 시작하기, 그 다음으로 목표량 수치화하기, 투트랙 플랜으로 하루는 유동적으로 일주일은 체계적으로 점검하기, 시간별 플래너로 낭비 시간 줄이기, 직후 복습 여부 체크하기, 취침 기상시간 쓰기, 하루 전체에서 긍정적인 활동 최소 삼십 분 정도는 하기, 긍정적, 구체적인 피드백 매일 쓰기, 마지막으로 목표 디데이 쓰기. 영상 내용 참고해서 소중한 하루하루를 수치화해서 평가합시다. 그 결과 나오는 성취감과 자기반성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주세요. 플래너 앞뒤 표지입니다. 게으름에서 탈출하고 열공 모드로 진입하는데 이 플래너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만든 표지예요. 총 백십구 일, 십칠 주 네 달 정도 분량입니다. 명언들은 제 대표 영상들에서 따온 거고요. 플래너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수능 일일구 플래너라고 검색해 주셔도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도 꼭 퍼뜨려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플래너에 수록된 아래 영상들은 순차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필요한 주제가 있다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해드린 대로 플래너의 공부시간 확 늘리는 법, 수능 내신 공부법 영상들도 요약해뒀습니다. 공부하면서 참고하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플래너 출시 기념 이백사십만 원 상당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이월부터 매월 마지막 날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첫 달은 백 명에게 문화상품권 오천 원, 열 명에게 일만 원, 여섯 명에게 오만 원, 세 명에게 십만 원권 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 부분 참고해주세요. 플래너 구입 시 참여 가능한 네이버 스토어 리뷰 이벤트도 같은 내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쓰지 않은 계획은 잡념일 뿐이에요. 생각만 해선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써야 계획이 되고 계획이 있어야 실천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장 플래너의 계획을 씁시다. 욕심내지 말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양이 칠십 퍼센트에서 시작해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